A 전진, B 전진 이 순서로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A가 전진하고 타이머를 써서 삼 초 있다가 그 다음 동작인 B 전진을 할 수 있게끔 설계하셔야, 타이머는 실린더 A가 전진한 다음에 삼 초 있다가 B가 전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진을 완료한 다음에 타이머가 돌아가야 될 텐데 그러면 에스투가 감지된 이후에 상황을 봐야 될 겁니다. 저는 에스투 그 뒤에 있는 엘에스투부터 끝까지를 선택한 다음에 끝으로 밀어주겠습니다. 저는 이 케이투의 위아래를 끊어주고 케이투의 위아래를 끊어주고 우측으로 밀어준 다음에 이 공백에다가 타이머 코일을 넣어주고 타이머 접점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름은 티일, 시간은 삼 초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얘도 이름을 티일 번이라고 해주신 다음에 릴레이 코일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바로 케이투로 가는 게 아니라 타이머를 거쳐서 타이머가 삼 초가 지나면 이 티원 접점이 붙으면서 케이투 코일이 켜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time delay, on delay 타이머를 썼고 on delay 타이머 엔오 접점을 사용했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하고 테스트 해볼게요. 피비투 눌러주시면 실린더 A가 전진을 삼 초 동안 하고 있다가 동작을 하게 되겠고요. 네, 이제 가상 실습실에 타이머도 하나 만들어서 에스투에서 나가는 케이원으로 가서 케이쓰리로 나가는 이 케이쓰리 부분을 삭제해주고 요 케이삼 번, 이 케이삼 번을 타이머 쪽으로 보내겠습니다. 그래서 이 접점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타이머 코일로 가서 영 볼트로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타이머 접점 A 접점을 선택해서 이게 케이삼 번으로 연결될 수 있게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시뮬레이션 시켜보시면 삼 초로 설정해 주시고요. 이 화살표 눌러가지고 세 번 눌러주시면 돼요. 피비투 눌러주시면 전진하고 삼 초 있다가 B 전진, B 후진, A 후진을 하고 계속 그, 그 순서를 반복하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